건강한 치아를 유지하기 위해 우리는 매일 아침, 점심, 저녁으로 양치질을 합니다. 하지만 치아 건강을 위해서는 양치질은 물론 치실도 함께 사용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하루 양치 세 번만으로는 구강 청소를 완벽하게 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치실의 경우 위생적인 부분도 있고 성가시고 번거롭다는 이유로 사용하지 않는 분들이 많습니다. 치실 사용이 어렵다면 껌을 씹어보시기 바랍니다. 껌 씹기를 통해 치실을 어느 정도는 대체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네덜란드의 흐로닝언 대학교 미생물학과 연구팀에 따르면 입안 청결 유지를 위해 식후 십 분 동안 껌을 씹으면 입안 박테리아 제거에 크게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껌을 통해 일억 마리 이상의 박테리아가 제거되는 것을 확인했다고 합니다. 매우 많아 보이는 숫자이지만 사실 입안에 존재하는 박테리아 수의 일부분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치아 건강에 많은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충치가 생길 확률을 낮춰주고 잇몸을 비롯한 전반적인 구강 건강 개선에 좋다고 합니다. 껌이 치실과 같이 이빨 사이에 낀 음식물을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되고 치아에 달라붙은 치태를 청소해주기 때문입니다. 또한 껌 씹기와 관련된 다양한 연구를 진행 중인 미국 펜실베이니아 치과대학 데니스 키네인 박사도 껌이 입속 박테리아를 줄이는 데 효과가 있다는 것을 연구를 통해 입증했다고 합니다. 껌을 씹게 되면 입속 침샘을 자극하게 되는데 침에는 다양한 항균 물질이 함유되어 있어 침이 원활하게 생성될수록 입속 박테리아를 제거하는 데 유리하다고 합니다. 그렇다고 모든 껌이 다 좋은 것은 아닙니다. 입안의 박테리아는 껌에 들어있는 설탕을 발효시키는데 이로 인해 산성 성분이 만들어지고 이것이 치아를 약하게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따라서 치아 건강을 위해 껌을 씹는다면 반드시 설탕이 첨가되지 않은 무가당 껌을 씹으시기 바랍니다. 정리하면 껌은 무가당 껌을 씹는 것이 좋고 껌에 첨가된 향은 개인 취향에 따라 선택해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껌을 씹는 시간은 십 분 정도가 가장 좋다고 합니다. 더 오래 씹을 경우 껌에 달라붙은 박테리아가 다시 입안으로 옮겨 붙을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껌은 치실과 같이 치아 깊숙이까지는 침투하지 못하기 때문에 치실만큼 박테리아 제거에 효과적이지는 않습니다. 단지 치실의 보완 수단 정도로 생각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치아 건강을 위해서는 칫솔과 치실을 사용하시는 게 가장 좋고, 그것이 어렵다면 대안으로 치실 대신 식후 십 분 껌 씹기를 해보시기 바랍니다.